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 이재은변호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과 상담하고 사건 진행하다 보니까 시간을 내기가 좀 쉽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앞으로 최대한 시간을 할애하여 여러분들과 다양한 법률 문제에 관한 정보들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분양시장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두 개를 꼽으라면 단연 지식산업센터와 생활형 숙박시설일 텐데요. 오늘은 그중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일련의 규제 강화로 인해 현재는 원칙적으로 주거용으로서의 활용이 불가한 상황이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필연적으로 숙박업으로의 활용이 주를 이룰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과거 행정안전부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호텔과 달리 취사가 가능하고 거주기간이 길다는 이유로 전입신고를 허용했었고요. 그런데 국토교통부에서는 어디까지나 임시주거이기 때문에 아파트에 적용되는 대출 규제나 전매 제한을 적용하지 않았었는데요. 이런 엇박자를 이용해서 이제 분양사업자들이 주거용 상품으로 개발을 하면서 준주거지역 및 이제 상업지역에까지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사업을 많이 벌여왔던 건데요. 이제는 법령 개정에 따라 무조건 숙박업으로만 운영해야 하는 것이 원칙이 되다 보니까 이를 둘러싼 많은 논란들이 최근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계약의 해제가 가능하냐 하는 어떤 통상적인 주제보다 앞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을 둘러싸고 새롭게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문제점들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이 앞으로는 숙박업의 형태로만 활용되어져야 한다는 점은 생활형 숙박시설을 두고 발생할 분쟁의 방향성이 최근까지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온 분양형 호텔, 이것과 거의 유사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한때 전국적으로 100여 곳에 이를 정도로 붐을 일으켰던 분양형 호텔의 경우 각 호텔에 대한 분양계약과 해당 객실에 대한 운영 위탁계약 혹은 임대차 계약이 동시에 체결이 됐었죠. 분양사업자는 수분양자들한테 그 호텔 객실을 분양받으면 위탁 운영을 통해 높은 수준의 수익률을 보장해 주겠다면서 계약 체결을 유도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약속한 수익금이 제대로 지급되지 않아서 각종 소송과 분쟁을 불러왔던 것이 바로 분양형 호텔입니다. 더구나 호텔 객실 중 미분양분에 대해서는 분양사업자가 여전히 소유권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 호텔 운영 과정에서도 분양받은 수분양자들과 분양사업자 간의 많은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에는 일정 요건을 갖추면 동일한 호텔 건물 내에서도 복수의 운영 주체가 각자의 객실들을 운영하는 것도 가능하게끔 법령이 개정되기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수분양자들은 호텔 객실만 분양받으면 높은 수익을 보장해준다는 약속을 믿고 계약을 체결했을 뿐인데, 오랜 시간 동안 온갖 마음고생을 겪고 난 뒤 결국에는 자기들끼리 모여서 스스로 호텔 영업을 하거나 새로운 위탁 운영사를 찾아야 하는 부담을 떠안아야 했던 거죠. 당연히 애초에 기대했던 수익은 어떤 식으로든 꿈도 못 꾸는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복수 운영이 허용된다 하더라도 그 후로 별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실상이 그렇질 않아요.
이제 각 운영 주체들 간의 공용 부분이나 상호 사용 등 이런 것들을 둘러싼 갈등이나 또 집합건물법에 따른 분쟁이 끊임없이 이어지다 보니까 수분양자들은 계속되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이 숙박업으로만 사용돼야 하는 상황이 되면, 이제 이미 됐죠. 그러면 그 과정에서도 분명히 그동안 분양형 호텔에서 보여주었던, 드러났던 문제점들이 그대로 생활형 숙박시설에서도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적용되는 법령과 상황이 거의 동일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생활형 숙박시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분양형 호텔의 사례를 반면교사 삼아서 분쟁과 손해를 최소화하셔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물론 이처럼 주거용으로의 사용이 불가한 상황에서 과연 생활형 숙박시설의 신규 분양 사업들이 앞으로 얼마나 더 활발히 진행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래도 신규 분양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을 매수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요, 앞으로 예견되는 상황들을 미리 염두에 두고서 이제 분양계약을 체결할지 여부나 계약 내용을 어떻게 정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이제 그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계약과 관련한 제반 문제들, 즉 분양계약과 또 위탁 운영 계약의 체결이나 해제를 비롯해서 더 나아가서 이제 복수 운영 과정에서 벌어지는 제반 문제들에 대해서도 꾸준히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 법무법인 리엔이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리앤 이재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